오늘은 금요일이고 내일은 토요일입니다. 내일 토요일이기 때문에 즐거운 금요일이 되겠습니다. 가만 생각해 보면은 주 3일 근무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3일 근무하고 하루 쉬고, 3일 근무하고 하루 쉬고. 그러면 이제 인컴도 줄어들잖아요. 주 4일째 근무, 주 3일째 근무, 뭐 인컴이 줄어들죠. 그러면 투잡을 뛰어야 되잖아요. 여하튼 간간히 빨간 날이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좋죠. 공휴일이 있으면 좋습니다. 오늘도 점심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투망 운동하러 나갑니다. 항상 강조하지만은 더울 때 땀복 입고 투망 운동하는 것만큼 효과적인 다이어트 운동이 없습니다. 어제 저녁에는 어저께는 이재길 투망사가 울진에 왔죠. 오셨죠. 그래서 뭐 생생하게 왕피천 소식을 올렸습니다. 오후에 저도 이제 나가가지고 한 투망 했죠. 왕졸복 한 투망 했습니다. 그래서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왕졸복은 전부 건져가지고 손질해서 이재길 투망사한테 줬습니다. 해 떠 먹으라고 주고, 나머지 한 50마리 중에서 한 15마리 정도가 15에서 15마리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 되는 게 이제 왕졸복이었고, 나머지는 이제 중졸복이죠. 중졸복은 전부 이제 부모님 매운탕 끓여 먹으라고, 지리탕 끓여 드시라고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점심시간에 가보면은 또 졸복이 있을 수 있죠. 가봐야 합니다. 오늘 낮 기온은 30도까지 올라간다고 네이버 일기예보에서 알려주고 있는데요. 바다 수온은 어제하고 대동소이할 것 같아요. 어제 바다 수온은 18도, 19도, 20도 가까이 됐죠. 오늘은 민물 온도는 한 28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
그런데 바닷물이 너무 뜨거워요. 먼 바다는 한 15도 정도 돼요. 먼 바다 고기가 뜨거운 민물을 느끼고 달려오는 거니까 먼 바다는 한 15도 되는데, 가까운 바다, 민물하고 섞이는 바다는 한 19도, 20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졸복하고 까치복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어하고 딱돔도 많이 올 수 있죠. 딱돔도 많이 올 수 있고, 달고기도 보일 수 있습니다. 수온이 뜨거우면은 그런 어종으로 달라지게 됩니다. 잡히는 물고기의 종류가 달라집니다. 어제도 간간히 대숭어가 왔죠. 대숭어 왔는데 울진말로 이제 빤빤하다고 그래요. 너무 물이 맑고 잔잔하니까 숭어들이 사람을 먼저 보죠. 저 고무보트가 와서 낚시를 하네. 아, 저래 되면 이제 고기가 안 오죠. 얘 뭐 낚시할 게 없는데. 지금 뭐 하는 낚시인지 모르겠습니다. 고무보트인지 모르겠습니다. 내려서 확인할게요. 자, 내렸습니다. 야, 바다는 완전 장판입니다. 저 고무보트는 GPS 측정하는 그 보트라고 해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GPS 측정을 통해서 뭔가 좀 뭐 오류를 잡아내는 것 같습니다. 저 뭐 잡아가 저 살려놨어요. 게, 민물게도 내려오는 모양이에요.
영마 형이 민물게 좋아하는데 잡으면 갖다 달라 돼. 야, 민물게 그 요리해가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제일 싫어하는 사람도 있네. 아, 좋아.
그 요리법 내가 배워놨어.
제가 민족 개그는 제가 놀아요.
맞대. 그거 먹어보니까 민물게.
옛날 대감 강호수 사장이 지금만 게장하는 사람이에요. 게장.
야, 이거 졸복도 어제처럼 보이지 않고 뭐 깨끗합니다. 바다가 투명한 거울처럼 깨끗합니다. 일단은 한번 바다 수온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는지. 아, 이거는 오늘 점심시간 운동은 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깨끗합니다. 자, 내려왔습니다. 졸복 한 두세 마리, 네다섯 마리 이렇게 보이고요. 대여섯 마리 보이고, 중간 사이즈입니다. 예. 일단 민물 온도를 한번 재보고요. 그리고 나서 바다 물 수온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졸복 한 마리 내려가고요. 여기다 살림망을 놓는 이유는 물이 차잖아요. 그래서 오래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가 민물이 섞이지 않는 이쪽 바닷물에다가 살림망을 띄워 놓는 겁니다. 자, 한번 바닷물 온도 측정해 보겠습니다. 22도, 22도 되겠습니다. 자, 민물 온도 측정하겠습니다. 자, 저것도 참 죽을 지경이겠다. 자, 민물 온도 측정합니다.
24도, 22도, 24도, 한 2, 3도 차이 납니다. 아, 이러면은 오후 한 4시 반이나 이쯤 돼야지 민물 온도가 더 올라갈 것 같아요. 현재 점심시간에는 뭐 투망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투망은 되긴 되지. 근데 고기가 안 오죠. 고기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